하, 일단 제발 울지 좀 마세요. 눈물이 힘을 발휘하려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 울었을 때 얘 진짜 위험하구나, 얘 진짜 정말 빡쳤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뭐 좀만 빡치거나 서운하면 우는 여자는 남자 입장에선 아, 또 시작됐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요즘 남자들은 이런 게 더 강해요. 연애 자체를 하고 싶어 하는데 그 연애를 통해서 어리광을 듣고 싶어 하진 않아요. 남자들 어린 여자, 어린 여자 밝힌다고 이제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어린 여자를 찾는다고 어리광을 부리는 여자를 찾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매년 천 건 이상 상담하면서 명확하게 느낀 부분은 이건 나이랑은 크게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성향 자체가 크게 변하진 않아요. 일단 본인 성향이 연애를 하면 사랑이 일 순위다, 올인한다, 이거 대단히 좋아 보이지만 남자 입장에서는 대단히 피곤하다고 느낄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sad ending일 확률이 높아요. 보통 이런 경우 남자가 지쳐서 떠나갑니다. 부담스러워요. 왜 내가 일 순위여야 돼요? 왜 연애가 내 삶의 일 순위여야 돼요? 일단 이게 연애를 하면서 매우 매우 스스로가 불리한 구조예요. 저는 연애 이전에 모든 경우에서 삶에서 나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세상의 중심은 일단 나여야 돼요. 이게 이기적인 거랑은 다른 겁니다. 오히려 내가 중심이 아니고 타인이 중심이고 사건이 중심이면 그만큼 나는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 즐거운지, 뭘 해야 기쁜지, 뭘 해야 휴식이 되는지 모르니까 그냥 계속 내가 위안을 찾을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찾아 나서는 거거든요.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연애를 통해서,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여러분 자체를 행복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 건강한 내가 건강한 사랑을 해야 더욱 건강해지는 거지, 그 사람 자체는 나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이렇게 바라게 되면, 뭐 예를 들면 애정 표현, 아니면 나 좋아, 나 사랑해, 이런 걸 계속 확인받고 싶어하는 것들, 남자 입장에서 구십구 퍼센트 부담스럽고 귀찮아집니다. 사랑하니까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애초에 여러분 자체가 매력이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그걸 확인받는다고 남자 입에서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한다고 여러분의 뭐 매력도가 올라가거나 사랑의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게 한 번, 두 번은 귀여워 보일지 몰라도 매번 매번 반복되면 아, 또야 또 제발 그만, 이게 됩니다. 결국 이 모든 건 여러분이 불안형이든 뭐 회피형이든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에게 큰 기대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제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 삶에서 여러분, 그러니까 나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갔을 때 발생합니다. 오히려 여자가 자기 주도적이면 제가 장담하는데 연애가 오히려 잘 되고 건강해져요. 왜냐면 서로는 같이 있을 때는 너무 즐겁고 재밌고 좋지만 또 따로 있을 때는 건강하게 잘 지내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만나고 세 번 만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내 인생이라면 내 삶의 주도권은 무조건 나에게 있어요. 그게 연애든 일이든 뭐든 말이죠. 여러분 끌려다니지 마세요.